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을 창조주 하나님으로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옳고 내 뜻은 틀렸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나를 진정 위하시고 사랑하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그분과 원수로 지내는 것이 아니라 사랑의 관계로 다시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원히 하나님과 아픔 없는 천국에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참 아버지이십니다. 아들 하나님이신 예수님 역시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은 예수님을 믿는 것이 곧 아버지를 믿는 것이라고 하십니다. 사탄의 뜻도 하나밖에 없습니다. 성경을 못 믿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성경을 못 믿게 하는 사탄의 생각을 꾸짖고 쫓아내는 것입니다. 시대마다 성경을 못 믿게 하는 악한 사상은 모양만 다를 뿐 늘 존재해 왔습니다. 현 시대에는 진화론과 공산주의 사상이 가장 크게 우리를 속이고 있는 거짓 사상입니다.